태백산맥 깊은 능선의 망자의 고개. 멀리서 발견한 불빛. 희망이라 믿었으나 그것은 수백 년간 홀로 갇혀 지낸 300년 굶주린 존재의 유혹이었다. 그날 밤 진호는 깨달았다. 자신이 끌어안고 몸을 섞었던 것은 아름다운 여인이 아니라 뼛속까지 냉기가 스민 죽은 자의 시체였음을. 망자의 고개. 세상에는 산 자와 죽은 자의 경계가 무너진 곳이 있다. 밤이 되면 그 경계는 사라지고 단지 차가운 공기와 썩은 흙냄새 그리고 영원한 외로움만이 남는다. 조선 16대 왕 인조 때의 일이다. 태백산맥의 깊은 능선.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망자의 고개라 불렀다. 보름달이 뜨는 밤 이 고개를 홀로 넘는 자는 귀신에게 홀려 돌아오지 못한다는 끔찍한 전설이 긴 세월 동안 이어져 왔다. 7전 8기 끝에 과거에 또다시 낙방한 선비 김진호. 그는 몰락한 가문과 병든 어머니, 어린 자식들을 생각하며 초조함과 절망 속에 이 고개로 접어들었다. 희망은 이미 사그라들었고 남은 것은 절박함뿐이었다. 해가 지자 하늘이 아닌 땅속에서부터 어둠이 기어올랐다. 주변의 소나무와 전나무들은 뒤틀린 채 진호를 노려보는 듯했고 안개는 마치 젖은 수의처럼 온몸을 끈적하게 감쌌다. 그때 싸늘한 정적 속에서 촛불도 아닌 창백한 달빛을 반사하는 듯한 희미한 불빛 하나가 멀리서 깜빡였다.
저긴 분명 사람이 사는 집일 거야. 이대로 밤을 새우면 얼어 죽는다. 저 불빛, 저게 마지막 희망이다.
그는 마치 누군가에게 조종당하듯 이성이 아니라 본능에 이끌려 불빛을 향해 나무와 덤불을 헤치고 나아갔다. 이윽고 눈앞에 나타난 작은 초가집. 담장은 낮고 낡았지만 집 주변은 기이할 정도로 정돈되어 있었다. 하지만 이상하리만치 조용했다. 개 짖는 소리도 아이들 웃음소리도 생명체의 숨쉬는 소리조차 갇힌 듯한 숨막히는 죽음의 침묵이었다.
진호가 조심스럽게 마당에 들어서자 사랑채 문이 마치 오래된 관뚜껑이 열리듯 띠걱거리며 열렸다. 그곳에서 한 여인이 모습을 드러냈다. 하얀 저고리와 남색 치마를 입은 20대 중반의 나이였다. 달빛 아래 그녀의 피부는 비단처럼 희었지만 창백함이 지나쳐 푸른빛이 감도는 옷 같았다. 그녀의 눈은 깊은 연못처럼 맑고 검었지만 그 안에는 긴 세월 홀로 지낸 듯한 깊은 고독과 슬픔이 아련하게 서려 있었다. 진호는 그녀의 비현실적인 아름다움과 연약함에 첫눈에 매료되었다. 이렇게 깊은 산중에 어떻게 오셨나요? 얼마나 외로우셨습니까? 이리로 오시지요. 들어와 몸을 녹이시지요. 그녀는 자신을 남편을 전쟁으로 보낸 뒤 홀로 사는 박월선이라 소개했다. 사랑채의 방안은 겉보기엔 깨끗했지만 모든 것이 마른 듯 생기가 없었다. 화로의 불은 약했고 그마저도 방 전체의 냉기를 이겨내지 못하는 듯했다. 진호가 앉은 월선의 곁에서는 이상하리만치 차가운 공기가 감돌았지만 그는 혹한의 탓이라 여겼다. 월선은 곧 밥상을 차려왔다. 밥, 나물, 된장국. 분명 따뜻한 김이 아지랑이처럼 올라왔다. 하지만 진호가 숟가락을 드는 순간 밥에서 미묘하게 눅진한 흙냄새와 묵은 이끼 냄새가 희미하게 섞여 올라왔다. 냄새는 기이했지만 그녀의 아름다운 얼굴과 극심한 배고픔이 진호의 경계를 무디게 했다. 가장 기이했던 것은 월선은 음식을 입에 대지 않는다는 사실이었다. 그녀는 그저 진호가 먹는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볼 뿐이었다.
부인께서는 식사를 하시지 않으십니까? 찬이 모두 따뜻한데.
저는 이미 먹었습니다. 이 긴 세월 남편을 기다리는 고독만으로 버텨왔지요. 나리, 어서 드세요. 그 따뜻함이 제게도 느껴지도록요. 진호는 고독만으로 버텨왔다는 기이한 말에 등줄기가 서늘해졌지만 그 불길함을 따뜻한 밥을 거부할 만큼 이성이 강하지 않았다. 그의 배고픔과 피로는 현실적인 고통이었으며 아름다운 월선에게 품는 낯선 관심은 모든 불길한 징조를 덮어버렸다. 그는 흙냄새가 나는 밥을 마지못해 그러나 멈추지 않고 삼켰다.
밥을 먹는 동안 진호는 벽에 걸린 그림 하나를 발견했다. 깊은 산속 작은 초가집을 그린 산수화였다. 그런데 그 집이 바로 이 집과 똑같았다. 월선은 그것이 남편이 전쟁 나가기 전날 밤 돌아올 곳을 잊지 않기 위해 그린 그림이라고 했다. 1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도 남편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그림 속에 영원히 갇혀 남편을 기다리고 있어요. 진호는 연민을 느꼈다. 하지만 그 연민은 곧 공포로 바뀌었다. 문득 월선이 이야기한 전쟁이 수백 년 전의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수백 년 전의 여인이 어떻게 이토록 젊은 모습일 수 있단 말인가?
진호는 공포에 질려 숨을 멈췄다. 하지만 그의 지친 몸과 외로움은 이미 차가운 밤길을 나설 엄두를 내지 못했다.
내가 과거에 급제했더라면, 내 어머니가 건강했더라면 이런 기괴한 곳에 머물 이유도 없겠지. 짐승에게 물려 죽으나 여기서 귀신에게 홀리나 이미 내 운명은 여기서 끝난 것 같다.
밤이 깊었다. 진호는 잠을 청했지만 그의 몸은 낯선 한기에 계속 떨렸다. 아무리 이불을 끌어당겨도 뼛속까지 스미는 냉기는 막을 수 없었다. 그때 문이 스르륵 열렸다. 머리를 풀어헤치고 하얀 속옷 차림으로 들어선 월선. 그녀의 눈은 이미 슬픔을 넘어 광기에 가까운 짙은 집착과 갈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절망 속에 진호를 유혹하는 마지막 덫이었다. 나리, 너무 외로워요. 이 지옥 같은 고독, 이 밤만은 혼자 있게 하지 말아주세요. 당신의 따뜻함이 필요합니다. 월선이 진호의 손을 잡았다. 그 손은 차가움을 넘어선 마른 한기였으며 뼈마저 시리게 하는 낯선 감촉이었다. 진호는 거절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오랫동안 고향을 떠나 홀로 고통받던 그의 외로움은 그녀의 아름다움과 집착에 완전히 잠식당했다. 월선이 다가오자 방의 모든 냉기가 진호를 향해 밀려드는 듯했다.
안 돼. 돌아가야 해. 하지만 이 차가움이 이끄는 곳으로 가고 싶다.
진호는 월선을 끌어안았다. 체온이 없는 여인이었다. 그의 몸이 차가운 그녀의 몸에 닿는 순간 그는 정신을 잃고 깊은 악몽 속으로 빠져들었다. 악몽 속에서 그는 마치 늪에 빠지듯 월선의 차가운 몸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았다. 이 순간 진호는 공포보다 더 깊은 고향의 품처럼 느껴지는 이상한 안도감을 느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진호가 눈을 떴다. 그는 좁고 어두운 공간에 갇혀 있었다. 사방은 끈적하고 축축한 흙벽. 코를 찌르는 강렬한 썩은 향. 그 냄새는 지하수와 무언가 썩은 악취였다.
여기가 어디지?
그의 뒤에서 월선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당신이 찾던 따뜻함, 바로 이곳이야. 내가 300년 동안 잠들어 있는 곳.
그때 흙벽이 갈라지며 좁은 틈이 보였다. 진호가 비집고 들어간 공간. 그것은 나무로 된 오래된 관속이었다. 관 속에는 하얀 수의를 입은 여인이 누워 있었다. 그리고 그 얼굴은 월선이었다.
나는 3년을 기다리다 목을 메었어. 남편을 잃은 슬픔, 그리고 저주받은 이 산속에서 홀로 썩어가는 외로움 때문에. 하지만 이제 괜찮아. 당신이 그 따뜻함을 가져왔으니 나의 온기가 되어줘.
관 속에 월선이 일어섰다. 그녀의 아름다운 피부가 달빛에 닿자마자 비늘처럼 벗겨지기 시작했다. 푸른 혈관이 드러나고 턱뼈가 분리되고 한쪽 눈은 구더기가 들끓는 듯 텅 비어버렸다. 이제 그녀는 밤새 진호가 끌어안고 몸을 섞었던 해골과 살점이 뒤섞인 끔찍한 시체였다.
우리 함께 있기로 했잖아. 당신은 이미 산자의 경계를 넘었어. 당신의 영혼은 이제 나의 것이야. 이 차가운 집착은 당신의 영혼을 영원히 놓아주지 않을 거야. 절대.
진호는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어났다. 온몸에 식은땀이 아닌 시체에서 흘러나온 듯한 끈적하고 차가운 진액이 흘러내렸다.
그리고 옆을 보았을 때 그의 품에 안겨 있던 것은 꿈이 아니었다. 흰 천조각이 엉겨붙은 곰팡이가 슬고 검게 변색된 시체였다. 얼굴은 반쯤 뼈가 드러났고 텅 빈 눈구멍은 마지막 순간의 절망을 담은 썩은 미소를 짓고 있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시체의 손에 진호의 도포자락이 단단히 쥐어져 있었다는 것이다. 그의 옷이 밤사이 찢겨져 나가 죽은 자의 소유물이 된 것이었다. 진호는 공포에 질려 뛰쳐나왔다. 사방은 폐허. 지붕은 무너졌고 마당은 잡초만 무성한 오래된 무덤터였다. 그리고 그 집 옆 열려있는 관뚜껑과 정부인 박월선 지묘라 새겨진 비석이 있었다. 그는 자신이 망자의 관 곁에서 썩은 시체를 껴안고 밤을 보냈음을 비로소 깨달았다. 집에 돌아온 진호에게서는 끔찍한 징후가 나타났다. 몸이 점점 쇠약해지고 피부가 잿빛으로 변해갔다. 그는 끊임없이 월선의 환영을 보았고 그녀의 목소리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그의 귓가에 속삭였다.
나리, 외로워요. 이리 오세요. 차가운 당신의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나의 온기여.
스님의 법회도 소용없었다. 월선은 이제 진호 그 자체가 되었고 그녀의 외로움과 한은 진호의 영혼을 잠식해 들어갔다. 진호는 그 어떤 따뜻함으로도 채울 수 없는 뼛속 깊은 한기에 시달렸다. 그는 밤마다 온몸이 얼어붙는 고통에 시달렸고 아침에는 잿빛으로 변한 손톱을 보며 절망했다. 그는 이미 산자가 아니었던 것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진호의 발은 통제력을 잃었다. 그는 가족과 스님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 무덤으로 돌아가듯 망자의 고개를 향해 걷기 시작했다. 그의 눈빛은 이미 죽은 자의 그것처럼 공허했고 그의 발걸음은 땅속 깊은 곳으로 이끌리고 있었다. 보름달이 뜬 어느 밤 김진호는 무덤 앞에 도착했다. 그의 얼굴에는 더 이상 공포가 아닌 운명을 받아들인 듯한 차가운 평온이 감돌았다.
왔어, 월선. 이제 외롭지 않다. 나의 차가움이여.
월선은 해골의 모습이 아닌 처음 그가 보았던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으로 나타나 승리자의 미소를 지었다.
오래 기다렸어요, 나리. 우리는 영원히 하나예요.
두 사람은 무덤 옆에 나란히 누웠다. 영원한 안식 속으로.
3일 뒤 스님과 마을 사람들은 무덤 옆에서 김진호의 시신을 발견했다. 고통 없는 평화로운 미소였다. 그리고 그 옆에는 관에서 나온 박월선의 백골이 있었다. 두 사람의 앙상한 손과 죽은 자의 손은 서로 끊을 수 없는 인연처럼 단단히 맞잡혀 있었다. 그 후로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망자의 고개에는 두 그림자가 나타난다고 한다. 한 명은 갓을 쓴 선비, 다른 한 명은 하얀 수의를 입은 여인. 그들은 손을 잡고 영원히 걷는다. 산자의 외로움이 죽은 자의 집착을 만나 맺은 영원히 차가운 연이었다. 만약 깊은 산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촛불이 아닌 달빛을 머금은 듯 창백한 불빛을 보았다면 절대 그 집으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당신의 외로움은 300년을 굶주린 누군가에게 영원히 필요한 따뜻한 온기일 수 있습니다. 살아있는 자의 온기는 죽은 자의 집착을 깨울 뿐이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